전 세계 스마트폰 사용률 일 위 대한민국. 무려 우리나라 국민의 구십사 퍼센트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스마트폰은 더 이상 우리의 일상에 없어선 안 될 필수품이 되어버렸지만 삶의 편리함을 위해 만들어진 이 작은 전자기기가 청소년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손쓸 새도 없이 스마트폰 과의존에 노출되어 버린 청소년들. 스마트폰 하나면 무엇이든지 다 되는 이 세상에서 정녕 우리 청소년들을 지켜낼 방법은 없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 자리에 왜 모였는지 아세요?
잘 모르겠어요.
들은 게 없어서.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여러분 혹시 스마트폰 과의존에 대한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과의존이요? 아니요.
전 들어본 적은 있는데 사실 공감은 안 됐어요. 우리나라 청소년 열 명 중에 최소한 세네 명은 스마트폰에 과의존하고 있다. 뭐 그런 기사 본 적이 있어서 과의존이라는 용어는 들어봤는데 청소년들 중에 스마트폰 많이 안 쓰는 애 있나요?
맞아. 솔직히 공부나 일상생활에서 문제가 있는 정도만 아니라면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어른들은 너무 걱정이 많아.
방금 한 친구가 공부나 일상생활에 문제가 있는 정도만 아니라면 이라고 했는데 정말 문제가 있다면 어떨까요?
문제요? 무슨 문제요?
물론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가끔은 여가 시간도 즐겁게 보낼 수 있고 원하는 정보도 바로바로 찾을 수 있어서 유용하긴 한데 너무 오랫동안 스마트폰을 들여다봄으로 목이나 어깨가 아파서 신체적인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심리적으로는 우울감이나 불안감, 충동적인 감정까지 유발할 수도 있거든요.
저희 엄마도 제가 이제 스마트폰 할 때면 오셔서 그러거든요. 막 그만해라, 눈 좀 자라, 막 거북목 된다.
<laughs> 맞아. 그런데 저희도 나름 절제하면서 쓴다고요. 뉴스 기사에 나온 이야기들 모든 청소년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이번 기회에 꼭 이야기하고 싶은 것 중 하나예요.
네, 사실 우울감이나 충동적인 감정들을 걱정하는 어른들의 생각도 이해는 돼요. 저도 에스엔에스에서 친구들이 새로 산 옷이나 신발 같은 거 자랑하는 피드 올린 거 보면은 아, 나도 갖고 싶은데 나만 저거 없네 라는 생각에 아주 살짝 우울한 감정이 들기도 하고요. 근데 그건 잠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우울감이 제가 느끼지 못하게 남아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금방 잊어버리려고 재미있는 영상 찾아보니까.
그리고 솔직히 스마트폰 다들 이 정도는 사용하지 않나 싶기도 해요. 주말이나 평일 저녁에 저희 가족들 모습을 떠올려 보면 거실에 다 같이 앉아 있어도 아빠는 스마트폰으로 주식 보시고 엄마는 동영상 보시고 저는 에스엔에스 하고 뭐, 대화가 없어서 조용하긴 한데 또 이런 분위기가 저희 가족들에겐 익숙하거든요.
맞아. 또 어른들도 스마트폰 엄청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뭐 스마트폰 과의존은 꼭 우리 청소년들만의 문제는 아닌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것이 꼭 친구들에게 국한된 문제는 아닐 거예요. 그리고 친구가 말한 우울감은 성인들에게도 종종 나타나는 문제이기도 하거든요. 그렇지만 청소년들은 성인에 비해 자기 통제 능력이 약해서 스마트폰에 중독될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어른들이 염려하시는 거라고 어른을 대변해서 말해주고 싶네요.
어, 그렇게 염려하신다면 이제 우리의 생각도 들려드리고 싶어요. 우리도 나름 스마트하게 스마트폰 잘 쓰고 있다 생각하거든요.
좋아요. 그럼 말이 나왔으니 지금부터 스마트폰 과의존에 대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볼 건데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다 하는 게 있을까요?
어, 저 있어요. 청소년들은 스마트폰에 과의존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 되게 잘 쓰고 있어요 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
저도요. 저는 특히 저희를 바라보는 어른들의 걱정 어린 시선들은 좀 걷어주셨으면, 걱정하시는 것보다 나름 절제하면서 잘 쓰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도요. 저희들도 생각도 고민도 하는 나이라고요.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여러분의 솔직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